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제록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이 액션 피규어 슈퍼로봇 초합금으로 발매한 제이데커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제이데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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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소리는 없네. 좀, 좀 별로네. <laughs> 아무튼, 네. 어, 제이데커. 어릴 적에도 많이 봤었던 그 한 국내명 로봇 수사대 케이캅스. 어, 와우. 야, 이번에 일본 여행을 갔을 때 중고샵을 돌다가 있길래 한번 하나 건져왔습니다. 어, 이천십삼 년 오월에 발매를 했고요. 가격이 엔가로 오천오백 엔입니다. 어, 뭐 전반적으로 이제 합체된, 합체된 상태의 외형에만 모든 걸 건 초합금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일단 역시 용잡을 하면 로봇하면 합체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합체 기믹도 좋지만 저는 이렇게 합체된 상태에 애니메이션 속에서 나왔던 그 모습을 최대한 재현한 이런 피규어도 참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슈퍼로봇 초합금 참 좋은데 마이트가인이랑 가오가이가랑 제이데커 빼고는 그레이트급은 나온 게 없어가지고 그레이트급도 나온 게 없고 그 이후에 용자 라인업을 아예 안 냈죠. 그죠? 마, 마이트, 그치. 파이버드라도 좀 나왔으면 파이버드도 없고 다간도 없고 그러네. 안 팔렸나 별로. 아무튼간에 어, 제이데커는 또 굉장히 잘 나온 편이고요. 조금 아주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외형 부분인데요. 공식 사진엔 없는 게 있네요. 접합성. <laughs> 공식, 공식 사진은 포샵을 했나. 아무튼 그거 말고는 참 괜찮고요. 이렇게 합체된 모습에 모든 거를 건 모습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점수는 십 점 만점에 구 점입니다. 자, 그러면은 슈로초 제이데커 사-, 외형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합체했을 때를 상정했기 때문에 합체 분리는 따로 되지 않는 상품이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하지만 합체 후의 모습을 최대한 거의 완벽하게 재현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거의 뭐 애니메이션 속의 그 모습 그대로라고 할 수가 있겠죠. 상당히 프로포션이 좋습니다. 자세히 보면은 이 브레이브 폴리스의 마크도 깔끔하게 또 이 비비라고 써있고요. 이마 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안쪽에 이렇게 마크가 또, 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에, 머리 쪽의 디자인도 깔끔합니다. 어, 경찰차의 이 사이렌 쪽은 클리어 파츠로 재현이 되어 있고 목 부분도 약간 실링 처리되어 있는 느낌이, 어, 재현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깜짝 놀랐어요. 어, 디테일 표현 잘했다 그런 느낌도 들고요. 이렇게 해서 머리에 디자인도 애니메이션 <laughs> 속에서 봤었던 그 작화 느낌 거의 그대로 살려놓은 느낌. 아, 참 보기 좋습니다.
그리고 어깨 부분에 잘 보면은 이게 제이로더 위에 사이렌이 있는데 그 사이렌의 디테일을 이렇게 살려놨어요. 가운데에서 사이렌의 빛이 뿜어져 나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죠? 이제 좌우 어깨 모두 다 이렇게 내부에 어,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클리어 레드도 이쁘고요. 그 외에도 이제 어깨 부분에 제이로더의 약 유리 있죠? 전면 유리 이런 부분이나 어, 대략적인 바퀴의 디테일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어깨 관절이 또 들어가 있고요. 어깨 뒷부분도 깔끔하게 또 재현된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그 밑에 팔은 역시나 상당히 심플하긴 한데 그래도 디자인이나 아니면은 작품 속에 나왔던 그 프로포션을 잘 재현해준 느낌이고요. 손은 이렇게 주먹손이 한 세트, 편손이 또 한 세트, 무장손이 또 한 세트 들어가 있고요. 제이버스터용 손도 또 한 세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오른손 없이 왼손만 이렇게 적을 향해서 손가락을 딱 치켜 들어 올린 손가락이 또 들어 있습니다. 스커트 부분도 상당히 깔끔하게 또 재현되어 있고요. 유광으로 도색된 느낌이 상당히 보기가 좋습니다. 뒤쪽이나 이런 쪽도 깔끔하게 어, 오, 번쩍번쩍 아, 보기가 좋고요. 그리고 이 날개 부분이 상당히 좀 박력 있게 되어 있는데 멀리서 보더라도 어깨 너머로 보이는 상당히 두꺼운 느낌이죠. 거기다가 뒤쪽을 봤을 때는 파란 색깔 라인이 이제 원작 그대로 깔끔하게 또 들어가 있고요. 이제 몰드도 심플하지만 딱 있을 만큼만 딱 있어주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날개 자체는 뒤쪽으로만 움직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상하 가동은 따로 없지만 뒤쪽으로 움직이니까 훨씬 더 비행하는 포즈라든가 이런 걸 취할 때 보기가 좋다고 할 수 있겠죠. 다리 쪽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 금색의 도색 포인트라던가 어 그리고 바깥쪽으로 들어가 있는 gunmetal의 컬러 부분이라든가 상당히 이제 무게감을 자랑합니다. 이쪽에 다이캐스트가 몰려있기도 하고요. 단지 이 발 부분, 발의 중앙을 가로지르는 이 접합선, 다이캐스트 접합선입니다. 근데 공식 사진 보면은 이런 접합선이 안 보이거든요. 이게 조금 많이 좀 거슬리더라고요. 보는데 계속 눈에 띄어요. 하도 이게 접합선이 작은 것도 아니고 좀 크게 보여서 어, 되게 신경 쓰입니다, 이거. 초합금인 만큼 다이캐스트도 한번 봐야겠죠. 다이캐스트는 일단은 어깨 안쪽에 이렇게 볼관절 부분과 어깨로 이어지는 부분이 다이캐스트, 그리고 팔꿈치에 가동하는 부분이 하나가 다이캐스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당연히 이제 골반 부분, 골반 관절 부분이 내부 전체가 다이캐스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다리 쪽에 바깥쪽 디테일 있죠. 이쪽. 이쪽이 완전히 통으로 다이캐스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발도 다이캐스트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발목 내부에도 일부 관절이 다이캐스트로 이루어져 있고 볼관절까지도 다이캐스트이기 때문에 어, 이쪽은 확실히 좀 타이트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럼 가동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일단 목 부분 상당히 좋습니다. 일단 이렇게 애니메이션의 오프닝 마지막 부분이었나요? 이렇게 비행하는 모습을 위해서 그런지 목 부분이 상당히 많이 들립니다. 그래서 어, 내부라든가 이런 쪽도 관절 자체가 상당히 많이 움직인다는 걸 또 알 수가 있었죠. 돌아가는 거는 뭐 두말할 거 없습니다. 정말 많이 돌아가기 때문에 어, <laughs> 목 가동은 전혀 문제 없고요. 그리고 어깨 부분 보면은 움직일 때 앞에 이 금색과 함께 부딪힙니다, 사실. 근데 그걸 방지하고자 앞으로 움직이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 자체는 앞으로 뽑혀 나오는 조인트가 존재하고요. 내부의 움직임이라든가 이런 것도 상당히 어, 꽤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어깨 장갑 자체가 제이로더 앞부분 자체가 많이 움직여요. 그래서 팔 움직임에 전혀 부담이 되지 않고요. 팔꿈치는 많이 안 움직이는 것 같지만 사실 팔꿈치 아래쪽이 중간 부분이 돌아가서 이중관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움직이고 싶을 때는 마음껏 또 움직여줄 수 있죠. 팔꿈치가 돌아간다는 것 때문이죠. 허리 부분은 잘 보면 일단 회전각은 엄청나게 나오는데 일단 백팩이 또 엉덩이 쪽과 걸립니다. 이렇게 가슴 쪽도 좀 걸리는 듯한 느낌이에요. 어씨, 왜 이러지 싶지만 허리 부분을 가슴, 정확히 가슴이죠. 가슴 부분을 살살살살살살살 올려주면 이런 식으로 복부 위쪽까지 가슴이 가동을 해줍니다. 움직여줍니다. 그래서 전혀 움직이는데 지장 없이 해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어, 뭐 액션 포즈 취하거나 할 때 전혀 지장이 없죠. 거기다가 고관절, 아까 다이캐스트라고 말씀드렸죠. 옆으로 드는 거 역시나 아주 크게 크게 들어줄 수 있는데 잘 보면은 축이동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밑으로 위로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이제 다이캐스트의 축이동이 있기 때문에 고관절도 크게 움직일 수 있도록 되어 있죠. 앞으로 드는 것도 역시나 크게 들어 올릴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무릎은 이중관절에 허벅지 슬라이드, 무릎 연동해서 촥 하고 완전히 접혀주는 모습 볼 수 있고요. 발목도 평소엔 이렇게 쑥 들어가 있지만 밑으로 뽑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뒤로 뻗거나 앞으로 굽히거나 아니면은 옆으로 꺾을 때도 자연스럽게 마음껏 움직일 수 있습니다. 가동에 주의사항이 있다면 팔꿈치와 무릎인데요. 팔꿈치는 위쪽 관절부터 움직이면 안 됩니다. 아래쪽부터 움직여줘야 돼요. 아래쪽부터 움직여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야지 위에부터 이렇게 들어가면은 안 움직여요. 그러니까 파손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앞부터 움직여야 된다는 거. 무릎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위쪽에 허벅지 슬라이드부터 집어넣으면은 무릎 관절 바깥쪽이 위쪽이 걸려요. 그래서 어, 잘 안 움직여요. 그렇지만 밑에부터 이렇게 들어주면 예, 자연스럽게 또 위로 올라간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무장! 바로 근접무기인 전자경봉! 이 사 단 접이식으로 되어 있는 전자경봉이었죠. 어... 사실 용자물 치고는 칼이 아니라는 게 좀 많이 놀라웠습니다만 사실 어... 뭐라고 할 말은 없습니다. 네, 은색으로 도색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손잡이 부분이나 이런데 디테일, 어, 깔끔하게 재현된 디테일, 이 부분 참 보기 좋았습니다. 정말 마음에 드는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거의 뭐 건담의 빔라이플급으로 나오는 짜잔! 제이버스터입니다. 이거는 핸드건 모드로 되어 있는 형태고요. 어, 기본적인 형태 그리고 색상 이런 거 깔끔하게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핸드건 모드, 그리고 가동은 안 하지만 별도로 이렇게 라이플 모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동일하게 되어 있죠. 라이플 모드에서 이제 이게, 이게 제이데커 필살기죠? 네, 어, 칼이 아니라는 점이 다시 한번 놀라웠지만, 어, 네. <laughs> 나중 가면은 이제 듀크파이어 나오면서 뭐 칼을 쓰긴 합니다만, 어, 의외였습니다. 나중에 거, 건맥스도 나중에 합체를 하고 그러니까 얘는 결국 나중에는 거의 평타 수준으로 나중에 전락을 하는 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라이플이 됐죠. 자, 그러면 액션 포즈 한번 취해보도록 합시다. 개인적으로는 이 박스 아트로도 되어 있는 이 제이데커 합체 직후의 포즈, 이거 한번 취해보고 싶더라고요. 해서 이렇게 해서 살짝 팔을 들면서 제이데커! 역시 합체 직후의 포즈가 인상적이죠. 어, 여, 어, 애니메이션 볼 때 생각난다. 어, 옆에 이렇게 이렇게 어, 당시 한글판이긴 하지만 K캅스 명령기라든가 어, 또는 저희 뭐 한국의 공인, 거의 자타공인 용자 덕후이신 트라이거님이 만드신 이런 심볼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같이 전시하면은 어, 뭐 이건 뭐 말 다 했네요. 이거네. <laughs> 최고네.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해서 슈퍼로봇 초합금으로 발매했었던 제이데커 리뷰해봤습니다. 용자물에 대한 추억이 있는 분들이라면은 아, 뽕이 안 찰 수 없죠. 역시 역시 제이데커다. 어, 역시 데커드다. 어, <laughs> 그런 생각이 먼저 들어봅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 테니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재롱이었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빠빠시. 네, 여러분 그래서 리뷰 재밌게 보셨나요? 제이데커. 아, 역시 이십, 현재로 따져도 이십 대 초반 분들도 용자 시리즈 아시는 분들이 몇몇 있을 거예요. 어, 이십 대 후반이라면 모를 수가 없고 <laughs> 제 나이 또래면은 더더욱 모를 수가 없죠. 야, 케이캅스 하면 뭐, 와, 지금 봐도 참 애니메이션 참 재밌는데. 그래서 점수 알려드릴까 합니다. 일단은 외형 팔 점 줄까 합니다. 보셨죠? 발. 공식 사진은 없거든요, 이 접합선이. 얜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포샵을 진짜 했나? 엄청 신경 쓰여요. 그래갖고 그거고요. 나머지 무장, 가동, 그리고 기믹까지도 다 십 점입니다. 다 좋았는데 외형에서 이런 거죠.
일단 무장 부분에선 딱히 이제 제이버스터도 이게 가동식은 아니지만 이제 핸드건 모드랑 라이플 모드 모두 다, 다 넣어준 것과 뭐 전자경보이라든가 다 있었고요. 어, 개인적으로 참 마음에 들었던 디테일, 외형적인 부분에서의 디테일은 어깨 부분에 사이렌 있죠. 여기에 사이렌 느낌의 디테일을 내부에다가 첨가한 거, 이런 거 참 좋았고요. 그 외에도 어 뭐 이제 브레이브 폴리스의 마크라든가 심볼 같은 것도 괜찮았고, 그 외에도 가동이라든가 이런 모습도 참 괜찮아서, 괜찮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고요. 재롱했어요. 여러분 안녕! 빠빠시!